파주 운정 야당 지역에는 경찰이 즉각 대처하기 어려운 취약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경의중앙선 너머에 있는 야당동 주택 빌라단지입니다. 도로가 협소하고 복잡해서 차량이 돌아다니기 어려운 지형입니다. 여기에 한 무리의 자전거가 길을 밝힙니다. 이 사람들은 파주 자전거 순찰대 피비피입니다. 피비피는 자전거로 지역을 돌며 교통 질서와 치안을 돕는 순수 민간 봉사단체입니다.
좌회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지금 사실 저희가 만약에 유니폼도 입고 정식으로 순찰대라는 게 이게 표시되면 아마 주민들이 되게 좋아할 거예요. 이쪽 동네를 사실 경찰관들한테 저희한테 항상 순찰을 도와달라, 밤에 익숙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쪽에 보시면 다 술집이잖아요. 여기 출동하기 바빠가지고 밤에 이쪽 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찰서에서도 좋아하는 게 저희가 이쪽으로 돌아준다는 자체만으로도 이게 반기는 게 저희가 불빛으로 밝게 그냥 같이 밝혀주니까 돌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찰은 고정적인 거 없습니다. 응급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나무를 잘라야 되겠는데.
예, 나무 좀 잘라야겠다 진짜. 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저희 활동이에요.
민원! 그럼.
음,
이런 거 보이면 자르는 거 사진 찍어서 올리는 것도 저희가 했다는 거예요.
음, 네.
저 눌러요? 눌러봐요? 아니, 누르면 이제 연결될 거예요.
음, 이런 게 있구나. 우리가 잘 알아도 위험한 어, 일이 있으면 눌러.
되나?
고장났네.
아, 고장난 그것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저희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걸 확인하는 것도 저희가 이거 한, 하나 한 거예요. 차 눌렸어? 비상대 신은 안 들어왔어? 아 진짜? 고장났나 보다. 아니 아니 그냥 순찰대에서 이거 비상대 눌러서 확인하는 거 어, 확인할라 했더니 뭐 아예 연결이 안 되는 거 같아. 그러니까 원래 바로 연결돼서 여기서 말이 나와야 돼요. 어, 무슨 일이세요? 이렇게 나오고.
음,
전화하면 저번호로 한 거야?
예, 저번으로.
one day는 이제 자기가
아. 그러니까
그러면 말이 안 나왔을 시에 저길 전화해서 이게 고장이 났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라고요? 접수를 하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원래 보통 이렇게 벨 누르면 여기로 이제 관제센터 연결이 되고 관제센터에서 바로 일일이에 바로 신고를 넣어요.
음,
그래서 어 이쪽에 지금 뭐 사, 카메라로 보면서 어 여성분이 지금 쓰러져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음,
누가 누르고 있다.
경찰. 네.
어.
어, 경찰관이 지금 여성분이 막 급하게 이거 누르고 있으니까 출동해달라고 경찰한테 조하면 이제 경찰은 이제 출동하는 거죠.
음.
요청, 요청해서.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자전거 주차할 텐데요. 점검 삼아서 한번 눌러봤습니다.
수고하세요.
어, 여기 입주민들 자, 아까 여기 자 왔어요. 이렇게 연결되죠? 네, 아까 여기 저기예요.
응?
아까 여기가 거기라고요?
네, 아까 여기가 거기래요.
어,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요?
<laughs> 여기.
기억나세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왔으니까.
네. 자, 반대로 돌아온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다 연결돼 있어요, 여기는. 네. 신기하죠? 이제 여기를 구석구석으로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